자, 오늘은 우리 군인 아찌의 군인 아찌 하사관인 닉네임도 하사씨입니다. 케이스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ABKO SUITMASTER 삼이일 X 듀얼리티 강화유리 스펙트럼 Duallight. 이게 한 번에 스물한 번에 안 될 정도면 이게 name이 긴 거예요. 부분이랑 밑에 하단 모습 좀 볼게요. 잠깐만요. 저렴이들은 스폰지인데 얘는 고무로 되어 있고요. 어, 크롬 소재의 풋으로 되어 있어요. 뭐 안 보이는 부분이지만 굉장히 어, 세심한 배려, 소비자를 위한 세심한 배려. 그리고 이게 착탈식. 먼지 필터는 어, 언박싱. 착탈식입니다. 오, 좋아요. 이 청소할 때 편하거든 이게. 일단은 외형적인 디자인을 볼까요? 와우! 브라보! 앞면에 강화유리를 댔는데 옆에 통풍구를 완전 넓게 뚫어놨어. 금속 메쉬를 채택해서 어, 굉장히 고급스럽게 해놨습니다. 상단을 보시면 유에스비, 어! 하나밖에 없네. 아니, 이왕이면 두 개 넣어주고 요거 빼지. 그 엘이디 버튼이 있다는 거는 엘이디 조절이 가능하다. 그리고 파워 버튼, 리셋 버튼. 이 부분이 좀 약간 비어있는 게 좀 아쉽네요. 그러니까 라디에이터를 장착하기 너무 좋게 만들어 놨어요. 팬이 지금 이렇게 들어가면, 그러니까 요렇게도 들어가고 요렇게도 들어가고, 그러니까 백사십 도 되고 뭔가 이런 식으로 고정이 되게끔 어, 굉장히 세심한 배려가 있네요. 이렇게 되면 이제 튜닝 램을 장착했을 때 간섭을 최소한 할 수 있죠. 일단 내부를 보는데 어우, 이 너무 깔끔한데 케이스. 손나사도 적당한 힘으로 풀 수 있게끔 세심하게 배려를 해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면 한번 떼볼까요? 청소가 편한지. 나이스. 청소가 굉장히 편하게 돼 있어요. 아, 근데 이 부분 스폰지는 청소를 잘 하시면 돼요. 쿨링이 잘 되게끔 바람구멍은 괜찮습니다. 보통 이제 우리 쌈마이 팬인 반면에 얘는 이제 개당 판매되는 가격이 약 이만 원 정도 되는, 한 만 오천, 이만 원 정도 되는, 그러니까 팬을 사면 케이스를 주는 꼴이지, 이만 원씩만 잡아도 사, 이, 팔. 팬을 사면 케이스를 주는 거야. 굉장히 저렴한 제품에는 틀림없습니다. 그리고 컨트롤러가 들어있어서 추가 팬, 여기 보시면 컨트롤러가 있죠. 총 여덟 개까지, 열 개까지 되네요. 열 개까지 팬을 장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배려를 또 해놨네. 와우, 요게 오, 이게 이동식이야. 아, 이렇게 하니까 넓어지냐, 이쪽이 넓어져서 어, 굉장히 편해졌습니다. 어, 근데 이게 또 단점을 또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는 게 선정리 홀 공간이 없어요. 팔 밀리미터 정도로 선정리 한단 말인데, 근데 이쪽에 라인이 이렇게 옆에 사이드로 있는 것까지는 좋은데 지금 문제가 되는 게 이렇게 되면 이 선정리를 어떻게 하지? 일단은 뭐 어려워봤자 케이스는 케이스잖아. 뭐 더 어려운 것도 해봤는데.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준비 다 끝났고 부품 개봉해서 한번 결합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후면 커버를 닫아봐야 돼요. 후면 커버가 지금 제일 중요한 거, 선정리는 이렇게 했어요. 선정리 잘 됐는데 자세히 보실래요? 보시면 이렇게 하나씩 다 잡아서 다 묶었어요. 선정리는 뭐 깔끔하게 했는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이 뚜껑이 닫아지냐 안 닫아지냐, 그게 지금 관건이야. 살짝 완력을 좀 써볼게. 됐다. 이 정도면 베스트네요. 와우! 와, 펜 봐봐. 오, 화이트 너무 이뻐. 우와! 아, 이 커세어가 안 이쁘게잖아. 이 커세어를 바꿔야겠네, 색깔을. 아이스 블루 디자인인데, 지금 아이스 블루 색상인데, 뭐 색깔을 맞추면 되니까, 단색으로 맞추면 되니까. 알지비로 바꿀까요? 케이스는 근데 괜찮다. 조립 힘들어서 그렇지 케이스만 놓고 봤을 때는 깔 데가 없네요. 네, 이름 길어요. ABKO SUITMASTER 삼이일 엑스, 삼이일 엑스 듀얼리티 강화유리 스펙트럼 Duallight. 아, 근데 엘이디 팬이 굉장히 예쁘네요. 자, 그러면 유튜브는 조금 이따 또 방송 키겠습니다.